너무 없다. 한 번도 사라지네. 빨리 이것도 뒷땅 같아.
네. 좌측.
<laughs>
아, 뒷땅 났지. 아, 저 바람 탔다. 도로 맞은 거 아니죠?
도로 맞고 잘 내려왔어요.
아, 그럼 다행이고.
예. 저 우측 잔디까지 내려온 것 같거든요.
대방 뒷땅 때려버렸네. 8번 주세요.
오, 네. Good shot. 오.
들어와. 들어와.
그린 쪽으로 들어올 것 같은데. 어? 맞고, 내려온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네, 살았어요, 살았어요.
좋았어. 겨울공에 묘지.
네.
우측 보지 마라 카드 우측.
언니, 이거
열렸어, 씨.
<laughs> 네.
매트 보고 치면 굴러 가요.
우측 맞는데 왼쪽에서 왼쪽으로 쳤거든.
네.
근데 열렸어. 이게 함부로 몸을 못 돌려쳐. 내가 볼 때는.
그래서
죽을까봐.
그런 거 아니야?
아니,
Oh yeah. 힘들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타라는 말이네.
일단 따로 퍼터 드리겠습니다. 네.
아, 땡겼다.
왼쪽.
땡겼어?
왼쪽 엣지?
어, 오른쪽 봤는데도 땡겨버렸네.
<laughs>
네네네네.
한데 어디 올리려고?
뒷거 있잖아.
어디? 아, 하나.
신바람달팽 있잖아, 뒷거.
근데 왜 이때까지 촬영 안 했어?
있어. 가보면 알아.
맨날 맨날 가던 데만 가니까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맨날 가는 데는 안 가고 어쩌다 한 번씩 가는 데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신규 현장이나 뭐 안 올렸던 거지.
유튜버신가?
어.
그렇네. 가지가지 한대.
네.
아니.
이제 좌측.
내려와라.
탕!
벽 맞고 내려왔어요.
내려왔다.
내려왔다. 와, 도로 찬스.
네, 2단 넘는 게 좋아요. 일단 2단 넘는 게. 앞에 두 개는 한 125?
언니, 나 뒤로 조금만 넘길게요.
아.
저 완전 잠깐.
네, 짧으면 20m 이상 커트 많거든요.
나 이쪽 엄청 잘 간다.
네, <laughs> 2단계도 위에 있어요.
2단계 위에 있구나. 아, 굉장히 낫구나.
네.
아, 이거 완전 이나우신데.
그냥 그래서 잘 말려.
잘 바뀌었네. 얼마나
음.
저 util 좀 주실래요? 양은 좀
오, 그죠.
나이스.
짧으면 안 되는데.
다 갔다, 다 갔다.
됐다! 야, 어디가 올라가라!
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 내려온다, 이거.
방향이 저쪽이네?
2단 거리.
아니, 올라가야 돼. 무조건 올라가야 돼.
내려온다, 이거 또. 에이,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일단 지금 왼쪽 편 이렇게 볼록이라서 올라간 건 아니거든요, 지금.
나 왼쪽을 많이 보고 친 건데, 그죠, 빨리 그러면서.
예. 가운데로. 도로 쪽으로 질러보면 단거리 쪽.
공간이 있다는 거잖아요.
예, 도로 쪽은 이제 단거리예요, 단거리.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저기 소나무 보고 질러야겠다.
아, 땡기키도 된다는 뜻이네.
예.
응.
아, 좌측으로 치란 말이네.
네, 도로에서 훅은 위험합니다. 예, 도로에서 훅은.
응.
어이구야! <laughs> 위험해.
땡긴 맞았었는데. 야, 그거 오비라고.
아, 예.
맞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응.
네, 방향 좋습니다.
그치, 벙커를 공략을 해야
이거 오른쪽 많이 보고 치네.
원하는 대로 잘 갔다. 카메라 안 하나, 현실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저쪽으로 쳤다.
아, 몰라, 나는.
네, 저기 제일 좋아요, 지금.
보고 쳤다.
샷, 나이스.
나이스!
샷.
안 돼!
잠깐만.
와.
저 사이로 벙커인 거 봐.
벙커 들어갔다.
그러니까 봐봐. 이게 이쪽 벙커를 넘겨버리면 저 뒤로
네, 벙커 들어갔어요.
아, 벙커 들어가 버렸다.
네, 그 잔디 갖다 다시 뒤로 흘러.
좋아.
못 넘어갔다. 야, 택도 없다. 안 넘어가지네.
오, 이거는 탄도 조금 많아.
벙커가 생각보다 거리가 탄도가 없어서 그렇다.
네, 좀 낮게
어, 좋다.
제가 쓰요. 네.
에.
응.
올릴 거예요? 투혼하실 거예요?
너무 멀다.
실로 말자.
이거 빠졌나 보다.
일단 너무 좋아요.
처음 들어가자, 이거. 맞지? 아니다, 안 갔다.
안 갔어?
응, 전이다.
벙커 전이고, 네,
오르막이라 가지고 걸렸다.
덜 맞아가지고.
경사가 약간 오르막 라인이에요, 경사가.
감사해요. <laughs> 감사해요.
오, 샷. 더 왼쪽.
야, 바로 벙커인데?
확실히 더 내 방향이네. 오르막이라서 안 들어갔어.
확 다 깨맞았는데?
근데 평평한 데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아, 그러면 good job이다.
네, 평평한데? 네. 네. Good shot, nice.
Good shot!
아, 이거 보내라겠다.
스트레이트다.
왼쪽으로 보내라 하는 거야, 이거?
네, 잘 갔어요. 네.
잘했어.
거의 중간? 네.
응.
네, good shot, nice.
내 옆에. 아니, 저게 중간에 가면.
나도 굴러 간다.
네, 잘 갔어요. 네네.
야, 맞바람.
바람이야.
Good shot.
드로우 걸려서 잘 갔어, 언니. 내 쪽으로 왔다.
엄청 멀리 잡았다.
언니 드로우 걸려가지고, 드로우 걸려서 벙커 좌 끝으로 이렇게 돌아 들어왔어요.
야, 벙커 넘었지?
들어간 것 같지는 않고 넘어간 것 같아요. 응.
벙커 넘어갔어. 떨어지는 거 확실히.
내 쪽으로 왔어.
저쪽에 있네.
언니는 질렀어요.
오,
과감하게 질렀다. 와, good shot!
도로 맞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안 맞았어.
안전하게 오른쪽 가야지 뭐.
그래, 오른쪽 가야지 뭐.
우리는 공략대로 3 on.
그렇지. 드디어.
아우, 킥이 좋아요. 언니도 킥이 좋았어.
다 들어왔어.
언니도 킥이 좋았어.
9번 볼 어프로치 드릴까요?
아니, 저 퍼트 할 거예요.
예.
좋아, 좋아, 좋아.
퇴근하자.
퇴근 못했다. 됐다.
와, 언니 그 런이 많네. 나 왠지 언니 공만 딱
그래도 잘 쳤다, 저 정도면.
괜찮네요.
넘기면 되는데.
예.
아, 내 공.
3m.
안정적으로 보기만 하면 된다. 더 우측 봐야 되네.
언니 공 봐줘요.
언니야.
야, 정확하다.
퇴근하자.
퇴근! 아, 못했다!
아, 못했다.
뒤로 내려갔다.
이야, 잘했다.
괜찮으십니까? 이거 그러면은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야, 잘 치는데.
이거 4m, 14m 때려 오르막이라.
더 약하게, 아니면 더 많이 봐야 되는데.
퇴근 못해갖고 이거 넣어야 되네 또.
쭉 차고 훅 내려.
오, 와. 아유, 아깝다. 예.
이거 마지막에 다들 마무리해야 되네.
아, 까비, 까비. 응, 잘했다, 잘했다.
좀 짧지만 왼쪽 연날성이거든요. 이게.
좀 많이 불었어.
네, 왼쪽 사장님 한 요쪽 라인인 것 같아요.
난 지나가도 되니.
과감하게 치겠습니다.
아, 네, 거기서는 크게 없을 거예요. 스트레이트?
아니요, 여기 있어요.
아,
두컵 봐야 되겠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가야 되겠다. 한 저 옆에 막.
저 마크 있는 거 있잖아요. 저 꼭 한 거.
<laughs>
그거 빨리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도도독 거릴 수도 있거든요.
됐다, 됐다, 됐다. 빨리 주스라. 빨리 주스라. 바람 불기 전에.
빨리 들어.
<laughs>
나 들어가라!
와.
오,
과감하게.
자, 투보.
과감하게.
어이.
야 보고 치세요. 3m.
야, 저런 건 똑같이 치면 되나?
저거 있지?
우측으로 봐야 되나?
오, 나이스.
우측을 일단 뜻은 봐야지.
하!
나이스.
네, 나이스 파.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다, 이거는.
이거 라인 좀 있어요. 우측. 옛날에 아까 봤어요.
아까
어, 아유, thank you.
와,
아이고, 무서워라 했대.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렇게 아닌가 봐.
<laughs> 언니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어요.